걸려야 창문 여는데 안 열려.
어떡해.
기다릴게요. 기다릴게. 열어주세요. 아, 진짜.
와.
감사합니다.
와.
수고했어요, 언니.
난 어제 불꽃 축제 했어.
오. 아니, 홍콩 어땠어요?
좋았어.
어.
근데 반팔티가 없어가지고.
샀어요?
샀어.
스투시.
지금은 티 부자야.
와우.
스투시까지 갔다 온 거예요?
어. 바다, 바다. 아, 그치.
맛집 많이 갔었어요?
어?
맛집 많이 갔었어요?
맛집, 다 맛있었어.
홍콩에서?
오.
뭐 먹었어요?
아니, 홍콩이래.
뭐 먹었냐고?
네.
사천 요리랑 또 뭐 먹었지? 카레 오므라이스 같은 거랑. 근데 아까 홍콩 팬이 뭐 적어놨던데? 왜 홍콩에서 홍콩 음식 하나 먹다 보니까 그렇게
음.
네,
한국에서도
판다들 진짜 착한 게 저 돈을 거의 안 쓰고 왔어요. 다 사줘가지고.
나도 한국 오면 맛있는 거.
네, 많이 사줘요. 언니, 우리 베이글 팬사.
베이글 팬사 있지 않을까? 몰라. 근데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.
베이글 좋아해. 언니 드라마 다음 주 화이팅이에요.
곧 촬영하신다면서요.
홍콩에 와줘서 고마워. 홍콩 캔다예요.
언니 드라마 두 개 다 해요?
어?
나중에 뜬 거, 남가반 그것만 해요.
일단 나중에 뜬 거 먼저.
아.
언니 약국 메인코 마음에 들어요?
언니 한국은 예정 없죠? 앵콜콘 하자요.
해줘요. 아, 기다릴게요.
너 바쁘잖아.
괜찮아요.
안
감사합니다.
집에 못 타고 가, 지하철?
언니 밥 먹어요.
언니 조심히 가.
푹 자고.
언니 안녕.